총선 방송도 해야 하고 이렇게 현장에 나오시는 분이나 또 한웅 변호사님이시라고
이렇게 들라고?
<laughs> 비즈무요? MB태진 들고 계시네요. 광산 갑이신가요? 아, 광진갑 후보님이십니다.
광진갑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한웅 변호사님이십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기 4대강에 관한 그 이야기도 하셨고 현장에도 계속 나오셨던 분이시거든요.
반갑습니다.
요번에 총선에 어떻게 나가실 결심을 하셨어요?
MB정권 들어와서는 소수 1%를 위한 쪽, 그런 정책, 오히려 이제 자본주의 사회라는 것이 사실 가만히 놔둬도 강자들이 또는 자본을 가진 자들이 이렇게 유리하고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힘이 모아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애초에 정책의 방향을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져갔을 때는 그런 빈부격차라든가 양극화 같은 것이 business friendly라는 그 미명하에 이렇게 추구해왔던 일련의 정책들이 지금에 있어서는 거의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서민층한테는 핍박으로 작용을 하고 양극화는 아주 되돌리기도 어려울 정도로 어려운 그런 양극화 현상이 심화됐다.
네. 되돌릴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흐름을 더 늦기 전에 바꿔야 된다. 그리고 환경 파괴 문제도 마찬가지지 않겠느냐. 일단 파괴되고 나서는 몇백 년이 지나도 이렇게 회복하는 데는 많은, 그렇죠.
자연은 언젠가는 돌아오겠지만 그게 완전 회복은 안 된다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비용을 치르는 것이 비용 치른다라는 말로 표현하기가 그렇게 표현할 수도 없을 정도겠죠.
네.
그렇게 이미 망쳐져 버린 것은 회복, 그렇죠.
완전 회복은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불가능하다.
그 4대강으로 지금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또 유지비도 엄청나고, 여기도 올라오네요.
이렇게 말씀.
연간 1조 유지비가 들어가야 되고, 지방자치적으로는 그 비용을 또 떠안고 지방은 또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4대강 홍보를 지금 아직도 하고 있어요.
지금 멈추지 않았나요?
예, 멈췄지. 이게 좀 지연은 되고 있죠.
예, 예.
겨울이라서 지연은 되고 있지만, 이렇게 4대강에 대한 홍보나 이런 거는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돈을 아직도 쓰고 있고, 아직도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는 걸 지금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지난 몇 년간 그 4대강에 관한 대운하 반대가 결국은 4대강 반대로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는 그렇게 밀어붙였습니다.
예.
지금 또 한미 FTA 폐기 문제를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4대강보다도 좀 나라를 더 말아먹는 매국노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한미 FTA에 대한 입장은 어떻게 보시고 계신가요?
저는 예를 들어서 제가 직업이 변호사고, 그 다음에 전공이 이제 법학이다 보니까 그쪽 측면에서 말씀드린다고 하면 뭐 ISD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우리 헌법에도 어긋나고 간단히 말씀드리면 위헌이고 뭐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도 이렇게 시비를 걸 수 있다라면 그건 법원 조직법에도 어긋나고 그렇게 따지면 위법이다.
네.
위헌 위법이고 우리 사법주권을 외국에 내주는 셈이 되는 것인데 뭐 법학 논리 또는 현실적으로 봐도 그런 것들은 그 ISD 하나만 놓고 봐도 FTA가 우리 그 사법주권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제 전공은 아니지만 경제주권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은 뭐 아까 4대강 못지않게 심각한 것이고 따라서 철폐해야 되고 무효화한 다음에 우리 국익에 맞게 또는 우리 헌법에 맞게, 세상에 우리 헌법을 앞서는 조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국제국가가 없는 한은 그 일국의 주권을 침해하는 그런 조약은 그 자체로 우리 헌법에도 조약의 위헌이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법적인 측면에서도 당연히 철폐 또는 폐기 또는 무효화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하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우리가 후세들한테, 우리 후대들한테 빚을 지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떳떳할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은 확고합니다.
네.
예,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법에도 안 맞는다 해서 그 변호사님들이 많이 출사표를 던지셨어요.
예, 예.
그리고 다른 쪽에 있는 변호사님들도 옹호하는 그런 이 반대파 변호사나 이런 판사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정치로 나가셔서 바꾸시려고 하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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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정치를 나가시는 출사의 한 말씀.
예, 아까도 이제 FTA에 대한 생각도 말씀을 드렸고, 그 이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MB정권 들어와서 점점 더 그 상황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1%를 위한 쪽, 그렇게 방향이 흘러왔고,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그 방향을 그대로 놓으면 4대강으로 이렇게 피폐해진 자연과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에 발생하고 있는 그런 양극화, 서로 그 계층 간의 갈등 이런 것도 치유 불가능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더 늦기 전에 그 부분도 고쳐야 되겠고, 잘못된 것들, 그리고 이 땅에 이제 우리 부정한 세력들이 계속 정권을 잡아오고 이런 것들은 정당한 방향으로 그 물줄기를 바로 잡아야 된다. 그 정치적인 큰 흐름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하자면 99%를 위한 그러한 정책들을 쓰지 않으면 나머지 1%에게도 불행한 사회가 도래할 것이고, 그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사회가 되는 것이다. 그 99%를 위해서, 그리고 결국 그 1%를 위해서도 지금까지 잘못된 그 소수를 위한 정책과 그런 방향을 붙이고 싶어서 미력하나마 좀 힘이 될 수 있으면 되고 싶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예. 지금 출사표를 던지신 곳이 광진 갑이시죠?
예, 광진갑입니다. 예, 예.
광진 쪽에 있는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서민들을 좀, 시민들을 좀 만나보셨나요?
예. 예, 많이 만나봤고, 시장, 뭐, 거의 뭐, 현 정권에 대해서는 뭐, 기대할 것도 없는 정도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만나본 느낌. 예. 음,
근데 더군다나 이제 제가 이제 소속이 민주통합당이지만 사실 자성하는 의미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나라당이 저렇게 이제 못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민주통합당에는 희망을 걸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의아스러움과 나름대로 좀 이 못 믿어움을 서민들이 좀 느끼고 있다.
예, 예, 음, 예,
대다수의 시민들이, 대다수의 뭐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정서가 그런 게 아닌가 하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심정의 느낌은 그렇습니다.
음, 예. 느끼는 예. 아, 그러면 민주통합당이 정말 잘해주셔서 제1야당으로서 정권 교체에 힘을 많이 발휘해 주시길 바라고, 광산갑의 한웅, 와, 광진갑의, 예, 서울 광진갑의 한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광진. 예, 서울 광진갑입니다. 예. 예, 예, 예.
건승을 바랍니다. 댓글 올라왔습니다. 예, 이기실 수 있으시죠?
예.
예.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예. 한웅 변호사, 아, 한웅 후보 화이팅!
화이팅!
예.
예. 고맙습니다. 저는 저보다는 훨씬 유명 인사라서.
아니, 아니요.
예.
이거 잘 모르는데 제가 이거 뭐,
예.
아니, 몰라도, 제가 보증하면 믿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한웅
네.
예.
변호사입니다. 예.
네, 네.
저보다 훨씬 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연설장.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연설 제일 잘하는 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네.
아니, 명함 하나
아, 제가 갖고 의미가 없네요.
예.
네, 민주노총 김용훈 위원장입니다. 네네.
예, 예, 잘 부탁드리고요.
네네.
예.
사진 한 장 찍고,
고맙습니다.
예.
응. 민노총 지지자들 다 이쪽 사진 찍어주세요.
아, 네, 그런 거보다, 어쨌든,
<laughs>
예.
진보, 민주, 개혁 세력이 무조건 1대1 구도 만들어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음.
한나라당이 뭐야? 새누리당, 개소리당인지 모르겠는데.
네.
자, 우리 한번
꼭 심판해 보겠습니다.
새누리당.
그 추구하는 가치가 이렇게 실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면 야권 통합이 먼저 돼야 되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금까지 잘못해온 그 한나라당 세력들을 일단 이기고 봐야 그 다음 희망이 생기는 것이다.
네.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꼭 승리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민주통합당도 그 안에서 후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경선이라든지 이제 합의를 위해서 되고, 그 다음에 통진당과의 또 합의도 이끌어야 되는
아니, 잠깐만. 시간 이상 되니까, 저 지하에 한 분, 아니, 세 명만.
그렇습니다. 예.
시간이 있죠.
예.
예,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게 있죠.
그렇습니다. 근데 시간적인 여유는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많이는, 예, 많지가 않은데, 예.
예, 길지가 않고 우리들한테 주어진 시간이 지금 사실은 굉장히 촉박하죠.
촉박해요.
예, 거기서 이제 기술적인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뭐라고 할까?
예. 예.
아주 지금 우리 당 후보를 결정하는데, 그러니까 민주통합당 후보를 결정하는데도 시간이 촉박한데, 야권 통합하면서 그 불협화음이라든가 잘못 또 통합의 목소리가 어그러지고 그러면 어부지리를 지금까지 잘못해왔던 심판은 물 건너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도 사실 있습니다.
예. 시간이 좀 촉박한데, 예. 예. 또 망하는, 예. 예.
그래서 가장 크게, 가장 급선무로 생각해야 될 것이 사실은 우리 당 후보를 정하더라도 야권 통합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순조로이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언제나 염두에 두고 진행이 돼야 될 텐데, 그건 뭐 당 지도부에서 이제 잘해 나가야 될 일이다.
약, 예, 순조로이. 예. 예, 또 잘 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건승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한나라당이 세대가리당이라고 또 <laughs> 댓글 올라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연설장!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연설 제일 잘하는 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네.
아니, 명함 하나 주세요.
아, 제가 갖고 있는 게 없네.
예.
네, 민주노총 김용훈 위원장입니다. 네네.
예, 예, 잘 부탁드리고요.
네네.
예.
사진 한 장 찍고,
고맙습니다.
예.
응. 민노총 지지자들 다 이쪽 사진 찍어.
아, 네, 그런 거보다, 어쨌든,
<laughs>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진보, 민주, 개혁 세력이 무조건 1대1 구도 만들어가지고,
예.
음.
한나라당이 뭐야? 새누리당, <laughs> 개소리당인지 모르겠는데.
예.
자, 우리가 한번 그 추구하는 가치가 이렇게 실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면 야권 통합이 먼저 돼야
새누리당.
야권이 네.
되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금까지 잘못해온 그 한나라당 세력들을 일단 이기고 봐야 그 다음 희망이 생기는 것이다 보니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꼭 승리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민주통합당도 그 안에서 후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경선이라든지 이제 합의를 위해서 되고, 그다음에 통진당과의 또 합의도 이끌어야 되는
아니, 잠깐만. 시간이 다 되니까, 저 지하에 한 명, 아니, 세 명만.
그렇습니다. 예.
시간이 있죠.
예.
예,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게 있죠.
그렇습니다. 근데 시간적인 여유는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많이는, 예, 많지가 않은데, 예.
예, 길지가 않고 우리들한테 주어진 시간이 지금 사실은 굉장히 촉박하죠.
촉박해요.
예, 거기서 이제 기술적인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뭐라고 할까?
예. 예.
아주 지금 우리 당 후보를 결정하는데, 그러니까 민주통합당 후보를 결정하는데도 시간이 촉박한데, 야권 통합하면서 그 불협화음이라든가 잘못 또 통합의 목소리가 어그러지고 그러면 어부지리를 지금까지 잘못해왔던 심판은 물 건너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도 사실 있습니다.
예. 시간이 좀 촉박한데, 예. 예. 또 망하는, 예. 예.
그래서 가장 크게, 가장 급선무로 생각해야 될 것이 사실은 우리 당 후보를 정하더라도 야권 통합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순조로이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언제나 염두에 두고 진행이 돼야 될 텐데, 그건 뭐 당 지도부에서 이제 잘해 나가야 될 일이다.
약, 예, 순조로이. 예. 예, 또 잘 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건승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한나라당이 세대가리당이라고 또 <laughs> 댓글 올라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